안녕하세요. 열정의 아이콘 박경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칠일 수요일입니다. 지금 여기 옆에 보이는 거는 호야예요. 호야인데요. 제가 우리 집에 와가지고 얘를 키우면서 얘가 다육이과라는 것도 알았고 작년에 꽃도 한 대 올라왔는데요. 맨 처음에는 얘를 우리 집에 와서 봤을 때 새순이 올라오는데 그게 꽃이 올라온다고 막 흥분해가지고 작년에 제가 영상을 찍어본, 찍었거든요. 그런데 세상에 작년에 이제 꽃이 하나가 올라왔었어요, 사실. 그런데 제가 올해는 꽃이 왜 안 오나 안 오나 이리 보고 저리 보고, 얘는 꽃이 이렇게 온 데서 이렇게 또 온다고 해요. 그래서 계속 여기만 쳐다봤는데 꽃이 안 오는 거예요. 근데 오늘 아침에 또 와서 보면서 했더니 꽃이, 이게 꽃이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. 이게 작년에 안 피던 곳에서 올라오는 거예요. 그래서 어머, 얘 꽃이 올라온다 하면서 얘를 이제 또 특별관리에 들어갔죠. 아, 그런데 세상에 여기가 또 꽃이 한 송이 어느새 피어 있는 거예요. 왜냐면 제가 얘를 저 한쪽에다 올려도 놓고 그 앞에다가 다른 화분을 좀 올려놨었거든요. 그러니까 얘가 안 보였던 거예요. 그래가지고 꽃이 피어서 당장 얘한테 또 특별 대우를 해줬네요. 아침에 목욕 딱 씻어주고, 씻겨주고, 어, 얘는 잎이 막 그 샤워기로 물을 막 찍, 저기 뭐야, 제가 깨끗하게 목욕을 시켜줬더니 저녁이 되니까 깨끗하고 싱싱하네요, 보니까. 그래서 지금 이거는 뭐냐면 산에 보면은 죽은 나뭇가지 있잖아요. 죽은 나뭇가지가 이렇게 벌, 여기 막 있어요. 좀 꼬글땅 꼬글땅 한 게. 그래서 거기다가 좀 꽂아 놓은 상태에서 이 호야를 타게, 타고 가게끔 해가지고 이렇게 묶어서 묶어서 이렇게 놔뒀더니 나름대로 운치가 있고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제가 길게 화면에 다 한꺼번에 안 담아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꽃대가 이렇게 이제 올라오겠죠. 죽은 나무 가지에다가 여기서 꽃대가 올라오고 세상에 어느새 꽃이 하나 피어 있어요. 근데 얘는 꽃에 그 있었던 수명이 너무 짧아요. 작년에 보니까 한 열흘이면 바로 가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너무 안타까워갖고 제가 오늘 저녁에 다시 한번 영상 올려보네요. 자, 제가 전반적인 모습 보여드릴게요. 어, 산에서 죽은 나뭇가지를 좀 꼬글땅 꼬글땅한 죽은 나뭇가지를 갖다가 화분에다 꽂아놓은 상태에서 그 위에 타고 올라가면서 이렇게 가지를 뻗어나는 거를 제가 묶어주고 했더니 훨씬 더 같이 운치 있고 자리도 좀 잡아주고 해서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께 저는 이렇게 해서 작년에 호야꽃 이어서 보고 제가 처음으로 호야꽃을 피워보거든요. 너무너무 이쁘죠. 근데 호야꽃은 이렇게 피, 피었잖아요. 근데 또 죽을 때도 갈 때도 이렇게 다시 어우러지면서 가더라고요.
그러니까 제가 작년에 처음으로 호야꽃을 피워보고 이것도 역시 제가 이미 호야꽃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를 봤으면 또 무지하게 흥분했을 텐데 세상에 아침에 보니까 이렇게 활짝 피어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사실 이거를 먼저 발견을 했어요. 꽃대가 이렇게 올라온 걸 발견하고 세상에 얘를 이제 특별관리 이제 샤워 좀 시켜줘야 되겠다 했더니 꽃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. 세상에 얼마나 혼자 몰래 이렇게 피었는데 너무너무 미안한 거예요. 아, 그래가지고 우리 집에 어, 작년에 이어서 호야가 지금 두 번째 꽃이 어, 피어 있는 걸 말씀드리고요. 얘는 물도 그렇게 자주 주진 않았는데 물을 또 너무 안 주면 이쪽에가 끈적끈적한 그 저기가 나, 뭐야 끈적끈적하게 나오니까 하얀 벌레 같은 게 많이 막 묻어 있어요. 그러면은 그거를 오늘 아침에 제가 샤워로 좀 샤워기로 깨끗하게 해줬더니 저녁에 오니까 이렇게 깔끔하게 예쁘네요. 싱싱하고 우리 두부가 얘하고 지금 <laughs> 두부 있어서 너무너무 제가 이렇게 지금 저는 어, 죽은 나뭇가지를 어, 호야 화분에다 꽂아 놓은 상태에서 그걸 타고 가게 했더니 나름대로 운치가 예뻐서 운치가 있어서 예쁜데 얘를 놔둘 수 있는 그 공간 확보가 좀 문제인 것 같아요. 두부 저리가. 그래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립니다. 우리 집에 호야꽃이 한 송이가 활짝 피어있는 거 제가 보여드립니다. 그리고 이것도 역시 어, 지금 현재 오고 있습니다. 이거는 지금 죽은 나뭇가지들이에요. 죽은 나뭇가지 이후에 이게 한 가닥만 이렇게 연결해서 지금 제가 쭉 뻗었는데요. 괜찮은 것 같아요. 예, 이것도 죽은 나뭇가지인데 나중에 여기까지 이제 또 타고 가게끔 제가 만들어야 되겠죠. 그래서 음, 나름대로 죽은 나뭇가지 활용해 가지고 다시 이렇게 호야를 엮어서 갔더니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께 소개해 드립니다. 우리 집에 호야꽃이 활짝 피었습니다. 여러분 저녁에도 행복한 어, 저녁 되세요. 고맙습니다.